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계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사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다양해 나가 출세하고 승진하고 사업을 확장하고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하는 운입니다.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공동 연구하고 공동 사업하고 중개업을 하거나 형제의 도움으로 성공하고 가수는 중창단을 결성하여 명성을 얻고 노인도 소희라는 친구가 있는 운입니다. 혼성 보컬을 만들거나 중개업을 하거나 여자의 도움으로 논문을 쓰거나 아랫사람의 도움으로 계획을 성공하는 운입니다. 사유가 만나 객지에 나가 승승장구하며 쏘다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장성살 운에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할 수 있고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뜻을 따라 책임을 맡으나 손해볼 수 있습니다. 관재수나 검난수가 있는 운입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해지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충고를 듣지 않으며 야단 기질이 있어 재난을 겪는 운입니다. 실직을 하거나 명예가 추락할 수 있고 지출이 많고 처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어 어려운 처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아내가 부정을 행하거나 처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는 게 좋고 형제간 재산 분쟁을 할 수 있고 불화하고 동업자와 불화할 수 있는 운입니다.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할 수 있고 사기가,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습니다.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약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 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